빨리 나오는 게. <laughs> 자, 가슴에 손 대시고 아버지 사랑합니다. 주님의 놀라운 영광을 찬양합니다. 주님을 섬긴다고 하면서 제가 헛살은 것 같습니다. 남은 생에 정말 바르게 잘 믿고 싶습니다. 장로답게 살다 장로답게 죽기를 원합니다. 주님 도와주시옵소서. 영의 눈을 열으사 아버지의 그 선한 뜻을 알게 하고 신비하고 그 신령한 것을 제가 깨달아 많은 이에게 제가 은혜를 누리고 많은 이에게 전할 수 있도록 저를 눈을 열어주시옵소서. 사울의 비늘을 벗겨진 것처럼 제 눈을 열어주시옵소서. 그리하여서 수많은 온전치 못한 영적인 소경들에게 그들에게 소리치고 그들을 깨우는 자가 그 삶을 살다 아버지께 가기를 원하오니 제가 그 간절히 간구하는 것을 아버지 온전케 허락하시고 권능으로 저와 함께 하소서. 사랑하는 내 아들아, 네가 이제 육의 신앙에서 영의 신앙으로 바뀌어질 것이다. 너는 내 모습을 허락받고 내 음성을 허락받고 네가 손을 얹은지 귀신이 떠나는 능력을 받게 될 것이다. 그리하여서 수많은 사람들에게 종교가 아니라 살아계신 하나님을 알리는 그 통로가 될 것이고 수많은 사람이 영의 눈을 열게 할 것이다. 사도행전 26장 18절을 주노라. 원장님 거기서 얘기를 해. 거기서 그냥 서 있으세요. 아니 이 짝에 서 있으세요. <laughs> 참.
지금 이 장로님은요, 환상으로 봤을 때 나사로가 수의를 눈으로 감고 이렇게 나오는 것처럼 눈 앞에 두꺼운 이 거미줄 같은 많은 막이 눈앞에가 이렇게 덮여져 있어요. 그런데 주님께서 내가 너를 기이한 빛으로 인도하리라고 말씀을 하시면서 너에게 영의 세계가 열리게 될 것이라고 하시는데 이 눈 앞을 가리고 있던, 첩첩이 가리고 있던 그 거미줄 같은 게 이렇게 거치면서 이분이 앞으로 걸어 나가는데 작은 강을 하나 이렇게 건너요. 그런데 주님이 이제는 네가 온전한 생명 안에서 네가 내 생명의 통로가 되기를 내가 원한다고 말씀을 하셨어요.
아멘. 다음 분.
사랑하는 내 아들아, 충성하는 모습이 아름답구나. 네가 이제 육의 신앙에서 영의 신앙으로 아기가 걸음마를 재고 이제 온전한 영의 사람으로 바뀌는 모습이 아름답구나. 아들아, 더 전심으로 찾아라. 그리할 때 너가 수없는 죽어가는 사람의 눈을 뜨게 할 것이고 그들이 매인 자를 해방시키는 실질적인 나의 종이 되기를 원하노라. 너는 수많은 종들을 보았다. 이 나라의 가장 으뜸되는 종들을 다 보았다. 너는 그것을 내가 공부를 시킨 것이다. 이제 네가 온전케 참 종이 되게 하려고. 아들아, 이제 복음이 무엇이고 참 목자가 무엇인가를 네가 분별하고 깨달아갈 것이다. 네가 그것을 결심한 대로 확정한 대로 남은 생에 흔들림 없이 그 삶을 살라. 지금은 네가 부끄럽고 한없이 메마른 광야를 걷도 힘들지만 내가 엘림의 휴양지를 곧 만나게 할 것이다. 내 능력으로 내 힘으로 너를 새롭게 인도하리라. 낙심하지 말고 전심으로 나를 찾아서 인내의 승리를 면류관을 받도록 하라. 내가 너를 축복하노라.
이분은 지금 환상으로 보기에는 겉이 이렇게 양파 껍질이 벗겨지듯이 이렇게 계속 벗겨져 나가고 있는데 그게 꺼무스름한 이렇게 껍데기예요. 그런데 그리고 속에서는 지금 눈부신 보석이 점점 커가고 있거든요. 근데 주님이 주시는 말씀은 이분이 그동안 영적으로 잘못 깨달았고 온전케 이렇게 훈련을 받지 못했는데 그러한 것들이 벗겨져 나가면서 속사람이 계속 강건해져 가고 있는데 이 아들이 내 그 생명의 통로가 되어서 병든 자들, 묶인 자들을 해방하게 될 거라고 그러시면서 지금 겉은 그가 부끄럽다. 겉은 보잘것이 없는 것처럼 보이지만 그의 영은 날로 강건해지고 더 주옥처럼 아름다워지고 있다고 말씀을 하셨어요.
아멘. 사랑하는 내 아들아, 이제 뒤늦게 먼저 부른 자가 있고 늦게 부른 자가 있고 너는 늦게 부른 자에 해당되는구나. 허나 낙심하지 말라. 늦게 부른 자가 오히려 더 큰 일을 하는 것이 하늘나라의 법칙이란다. 아들아, 이제 네가 세상을 알고 교회를 알았다. 네가 반드시 무엇이 진리고 무엇이 하나님의 뜻인 것이 보여지기 시작하고 있다.
네가 영적으로는 네가 나를 보지 못하고 듣지 못하지만 이제 곧 네가 꿈속에서 나를 만나게 될 것이다. 그리하고 네 영이 속사람이 날로 새로워지고 있단다. 아들아, 전심으로 전심으로 부르짖고 날 찾아서 마지막 때에 참 종이 되라. 많은 사람들이 교회를 다닌다고 하나 나와 관계가 없는 신앙생활을 하고 있다. 너는 그것을 잘 깨달아라. 그리하고 온전케 종교인이 가는 것이 아니라 주님과 생명으로 연결되어야 한다는 것을 네가 알기를 원하나. 요한복음 15장 7절을 주노라.
주님께서 이분에게는요, 네 생각이나 네 지식을 통해서는 내 생명이 흘러나올 수 없다고 말씀을 하시면서 이분이 훈련을 받고 은혜를 받으면서 온전한 생명을 체험하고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그가 증거를 하게 될 거라 하시면서 네가 지금까지는 말씀을 나름대로 깨달았다고 하지만 그것을 통해서는 내가 온전하게 역사하기가 어렵다 하시면서 말씀과 성령이 같이 잘 조화를 이루는 그러한 말하자면 종이 되기를 원하시고 그걸 환상으로는 톱니바퀴가 이가 딱딱 맞아가지고 서로 들어가는 것처럼 두 개의 톱니바퀴가 이가 맞아서 제대로 이렇게 굴러가는 것처럼 이분이 말씀과 성령이 제대로 조화를 이루어서 주님의 증인이 될 때 수많은 자들을 생명으로, 참 생명으로 인도하게 될 거라고 말씀을 하셨어요.
아멘. 사랑하는 아들아, 네가 세상 속에서 모든 걸 부끄럽게 갖춘 것이 많지 않지만 난 널 사랑한다. 네가 만약에 나를 만나지 못했다면 너는 이미 이 땅에서 죽었을 것이다. 내가 너에게 새 생명을 주었고 너희 가정이 이미 파멸될 걸 내가 새 생명을 줬단다. 남은 생에 온전케 찬양하면서 나를 증거하라. 그리할 때 네가 장수를 할 것이고 네 후손들이 부끄러움이 영광으로 바뀌기 시작할 것이다. 그토록 꼬리가 머리로 바뀌어지기 시작하는 신명기 28장의 축복을 늘 책상에 네 앞에 써놓고 네 가슴에 써놓고 늘 내 뜻대로 살라. 그리하여서 그 축복을 받도록 하라. 내가 너를 사랑한다.
주님께서 이 아들에게는 너가 지금 나의 살아계심을 느끼고 나를 두려워함으로 인해서 네가 혼의 지금 구원을 받아가고 있다고 말씀을 하시면서 네가 나를 온전히 만나지 못했더라면 어떠한 길을 걸어갔겠냐고 하시면서 너는 네가 다른 사람들과 비교해서 한 달란트를 받은 것 같지만 네가 그 한 달란트에 대해서 최선을 다하게 될 때 너는 훗날 귀한 상급을 받게 될 것이며 또한 네 후손들이 아름다운 복을 받게 될 것이라고 그러시면서 너에게도 내가 능력을 주겠다고 말씀을 하셨습니다.
아멘. 사랑하는 내 딸아, 네가 늦게 복이 터졌구나. 죽을 것을 살 걸로 바꿔가고 있구나. 네 가정이 다 다친 것, 사망이 지금 생명으로 바뀌어가고 있단다. 딸아, 너는 사마리아 여인처럼 살아야 할 것이다. 내가 주님을 이렇게 만났다고, 주님이 나를 이렇게 고쳐줬다고, 주님이 이렇게 살아계시다고, 주님이 나를 이렇게 만나준다고, 네가 나를 찬양하는 것이 바로 그것이 사마리아 여인처럼 나의 은혜를 세상에 알리는 것이 찬양하는 것이다. 그리할 때 너는 하늘의 비밀과 땅의 비밀을 받게 될 것이다. 영이 열려 내 뜻을 세상에 알리는 자가 될 것이고 네 남편이 생명이 연장이 될 것이다. 딸아, 천국 열쇠를 놓치지 말라.
이분에게는 주님께서 너가 다양하게 영이 열릴 거라고 말씀을 하시면서 네가 뒤늦게 나의 살아계심을 알게 됐지만 너는 빠른 속도로 성장을 할 거라고 그러시면서 꼴찌가 첫째 간다는 말씀이 너에게 응하게 될 거라고 말씀을 하셨어요.
아멘. 사랑하는 내 딸아, 네가 묵묵히 충성하는 모습이 아름답구나. 힘들고 마치 광야의 모래바다를 걷듯이 힘들어하면서도 네가 나를 푯대를 향해서 걸어가는 모습이 아름답구나. 묵은 장이 맛있는 걸 알지 않느냐. 네가 뒤늦게 내 능력을 받아 참 생명을 살리고 참된 목자로서 내 영광을 드러내게 될 것이다. 늦은 것이 아니다. 절대 놓치지 말라. 네 앞에 지금 와 있구나. 내가 지금 네 앞에 와 있구나.
지금 이분에게 보여주시는 환상은 처음에는 그냥 큰 바위돌이었어요. 별 특별한 특징이 없는 흔한 바위돌이었는데 그게 조금씩 조금씩 이렇게 다듬어지더니 나중에 어떤 형체가 서서히 나타나는데 예수님 형체로 서서히 그 돌이 변해가고 있었어요. 그래서 주님께서 주시는 말씀은 네가 처음에는 나를 믿는다 하면서도 네 생각과 자아가 얼마나 있었더냐. 그런데 지금 그것이 다듬어져 가고 있단다. 네가 내 모습을 지금 닮아가기를 몸부림치고 있지 않느냐. 그 안에서 내가 조금씩 조금씩 너를 통해서 내 모습을 드러내고 있다고 말씀하셨어요.
아멘. 사랑하는 내 아들아, 네가 오늘 복이 터졌구나. 네가 전혀 알 수 없는 걸 받고 네가 알 수 있는 예언을 받을 수 없는 중에 네가 오늘 내가 강권적으로 너를 이곳에 보냈노라. 내 뜻을 전해주기 위함이다. 너는 수많은 귀신이 너를 짓밟고 있다. 너 자신이 괴로워서 두려워 떨고 있다. 허나 어찌 빛이 어둠이 빛을 이기리야. 내 안에 있는 이가 세상을 이겼노라. 네 안에 있는 성령님이 이 우주를 창조하신 분인 걸 잠시도 잊지 말라. 내가 너를 눈동자처럼 쳐다보고 있다. 너를 영의 세계를 알게 하고 너에게 내 종으로서 생명과 실질적인 형식과 교리와 신학이 아니라 실질적인 사역자로 내가 너를 만들기 위해서 담금질을 하고 있단다. 아들아, 네가 욥의 고백처럼 내가 정금같이 나가리라는 그 푯대를 향해서 네가 지금은 쉬지 말고 전심으로 기도해서 영적인 승리를 해라. 네 안에 있는 악한 영을 이길 때 너는 많은 악한 영의 매인 자를 해방시키는 해방자가 될 것이다. 아들아, 누가복음 4장 18절을 주노라.
지금 이분에게 주시는 환상은 연못에 이렇게 개구리밥 같은 게 위에가 이렇게 떠 있잖아요. 그런 식으로 이분의 이렇게 내면 안에 바깥쪽으로 이 안에서 이 밖을 향해서 어두운 세력들이 내면에 이렇게 감싸고 있는데 그 안에 씨앗처럼 복숭아 씨앗처럼 그 속에 성령님께서 이렇게 빛을 밝히고 계세요. 그래서 주님께서는 너는 지금 악한 영들에 의해서 고통을 받고 있는 것 같지만 내가 바로 네 안에가 있다고, 세상을 이긴 내가 네 안에 있고 어떤 어둠도 이 빛을 이기지 못할 거라고, 네가 나를 바라보면서 계속 기도하면서 간구하고 의지하고 네가 나에게 믿음으로 매달리게 되면 너는 반드시 승리하면서 이 어둠의 세력들을 몰아내는 자로, 지금은 네가 눌리고 있지만 눌린 자들을 해방시키는 자로 변화되게 될 거라고 말씀하셨어요.
아멘. 오늘은